안녕하세요. 2020년 6월 19일 금요일 아침 7시 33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먼저 불끈봉 밴드 좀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밴드에 글을 올려놨는데요. 어제 종가매매 종목이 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어제는 근래 들어서 아주 유일하게 두산인프라코어하고 롯데칠성을 대응했는데요. 그저께 롯데칠성 종가매매로 대응했는데요. 이틀째 하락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롯데칠성 부지 매각과 관련해 가지고 또 시행 개발과 관련해서 이 부지가 재평가되면서 부각되고 있는 롯데칠성인데요. 이렇게 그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서 하락으로 가기 때문에 롯데칠성 지금 들고 가시는 분들은 이 염려를 놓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적으로 이 롯데칠성 홀딩해 주시고요. 두산 인프라코어 역시 어제 종가매매 또 불끈봉 핫이슈 시초가 단타 매매까지 전부 하락으로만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엄청난 하락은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두산 인프라코어 역시 그대로 홀딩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산그룹이 그룹의 캐시카우로 꼽는 핵심 계열사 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매물로 내놨는데요. 채권단들이 내놓은 이러한 그 자구안을 이행하기 위해서 두산에서 매각을 위해서 내놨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 가지고 M&A 시장이 조금 경색돼 있기 때문에 조금 매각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이러한 그 뉴스들이 어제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크레딧 스위스가 매각 주관사로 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두산중공업이 보유한 이 두산인프라코어 지분이 36%고 또 두산인프라코어가 보유하고 있는 두산밥캣 지분도 51% 이 정도 매각 대상에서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그 두산그룹의 지금 경영난 때문에 매각 관련한 이러한 그 이슈들이 두산인프라코어의 갑작스러운 또 급등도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우리 북한 리스크라든가 또 코로나 재확산 리스크 등이 이러한 그 두산인프라코어나 롯데칠성이 상승하는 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두산인프라코어 역시 개인들은 매수하고 있고요. 외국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롯데칠성 보시는 것과 같이 그냥 그대로 개인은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외국인 역시 지금 매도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미국 뉴욕 증시를 잠깐 살피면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미중 갈등도 새롭게 생기고 있고요. 코로나 재유행 우려가 혼조세로 마감시켰습니다. 그러한 가운데도 이러한 그 미북 관계도 교착 상태에 트럼프가 트윗으로 볼턴이 이렇게 만들었다. 리비아 모델에 김정은이가 분통을 터뜨려 가지고 미북 관계를 악화시켰다. 이러면서 옛날 그 국가안보보좌관 전 볼턴, 이러한 책임을 볼턴에게 돌리는 발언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볼턴의 말에 또 미사일처럼 분통을 터뜨리는 이러한 일이 트윗을 통해 가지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도 트럼프는 북한의 남북 공동연락소 폭파와 같은 이러한 그 사태에 대해서 트윗을 통한 어떤 압박 행보라든가 이런 걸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냥 그대로 또 지나가는 하루였습니다. 코로나 재유행 우려와 또 미국의 고용 실망 속에서 미국도 증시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었는데 현재는 좀 꺾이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그 상승세가 꺾이고 있고, 우리나라 역시 오늘 마찬가지로 지금 두 개의 축이 방산주와 바이오 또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 이 두 가지 테마가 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지금 우선주, 품절주가 그 준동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여러분들 우선주나 품절주에 이렇게 발을 담그거나 하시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행동이다, 이렇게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국제유가 역시 지금 상승을 하면서 그렇다고 아주 그 큰 상승은 아닙니다. 감산 이행 약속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가 바로 38달러 38센트로 마감했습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국제유가는 38달러 선을 그냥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태고요. 트럼프가 또 중국에 대해서 코로나19를 일부러 중국에서 퍼뜨렸을 가능성이 있다는 이런 얘기가 또 미중 갈등이 굉장히 그 고조될 수 있는 이러한 그 발언까지도 내놓은 상태입니다. 미국도 또 북한의 이러한 그 우리나라 도발 심리 또 이러한 그 압박 때문에 연합훈련도 재개하고 앞으로 또 전략자산인 비행기, 전폭기, 또 항공모함 같은 이런 전략자산 전개에 관해 가지고 우리나라 그 당국하고 같이 지금 현재 논의 중에 있다는 이러한 그 압박성 발언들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어제 계속해가지고 지난 간밤에도요, 북한에서 들려오는 이러한 그 압박, 또 공격, 이러한 징후들이 조금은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소강 상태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잠깐 보시면요, 빅텍이라든지 지금 현재 또 ABL 바이오, 휴마시스, 현대엘리베이터, 부광약품, 알서포트, 스페코, 두산인프라코어, 신일제약, 에코프로 BM 정도의 이런 종목들이 지금 시장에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고요. 빅텍과 스페코 같은 이런 방산주, 바로 북한의 추가 도발과 같은 징후는 있지만 현재는 지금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오늘 북한에서 들려오는 추가적인 어떤 그 뉴스가 있지 않은 한 빅텍이라든가 스페코 같은 한일 단조, 또 퍼스텍, 포메탈 이러한 그 바로 방산주 상승하는 데는 굉장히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연일 계속된 이러한 그 상승이 이제는 추가적인 어떤 도발이 있지 않은 한 상승하는 데는 굉장히 제한적이니까 여러분들이 빅텍, 스페코, 한일단조, 퍼스텍 이러한 그 방산주들 접근하는 데 좀 조심스럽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32개의 이런 상한가가 올라왔던 우선주, 품절주 중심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우선주 이상 급등으로 이러한 그 일부 품절주도 굉장히 부각된 상태인데요. 대부분이 이러한 우선주라 또 품절주가 올라올 때는 굉장히 불황인 이러한 그 신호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이런 관련주들이 또 오늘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지금 현재 또 코로나19와 관련해 가지고 300명 이상의 교습소에 QR코드 출입 명부 만드는 의무화 이러한 그 고시가 있습니다. 그거와 관련해 가지고요. 지금 가장 크게 부각되고 있는 게 아이크래프트입니다. 그래서 아이크래프트와 관련한 이러한 그 종목들이 오늘 큰 상승이 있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불끈봉 단타 유튜브 방송 시간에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K샤인, 아이크래프트 같은 이러한 종목들, 또 한일단조 좀 조심해 주시고요. 스페코 같은 이런 종목들 바로 오늘 하루 종일 반도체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이런 종목들은 살짝 며칠 상승은 있지만 상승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 자리에서 그냥 맴돌고 있는 상태고요. 전반적으로는 지금 바이오하고 방산주가 상당히 부각돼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메디톡스도 마찬가지로 품목 허가 취소 때문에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젠 좀 올라가는 데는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세계 품목 메디톡신을 비롯한 세계 품목 허가 취소가 있습니다. 허가받지 않은 원재료를 사용했다는 이러한 그 뉴스 때문에 메디톡스가 이렇게, 그렇지만은 많은 하락 때문에요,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산 인프라코어도 시장에서 지금 마치 부각되어 있는 이러한 그 우리 대응 종목인데요. 두산 인프라코어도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으로 나와지고 있습니다. 오늘 날이 좀 흐린데요. 전국적으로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금요일 되시고요. 성공 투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가 9시 반에 불끈봉 핫이슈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